백룸 하도 봤더니 이제 백룸 안 이상하고 준내 아늑함 내 집 같음.
저도요. 네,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한 남자 푸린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할 공포게임. 게임이 굉장히 쿨하네요. 아, 소리 좀 큰 것 같은데, 그쵸? 지금은요? 발소리 괜찮아요? 네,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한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 바로 백룸 루프라는 공포게임인데요. 네, 이 공포게임은 바로 여러분들 백룸과 8번 출구가 합쳐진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8번 출구류 백룸 게임이고, 또 백룸 고인물이기 때문에, 네, 뭐 8번 출구도 고인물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순식간에 이 게임 깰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오, 걔 상남자인데? 그냥 바로 어깨빵 쳐버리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저 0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0번 방이고, 그러니까 이거 거의 무슨 헬스장에서 가오 잡는 어깡이들 여기 서지는군요. 하지만 아무리 어깨를 운동해도 철문을 이길 수는 없었다. 여기 마사지 받고 있는 친구도 있고요. 모나리자 오케이. 아, 결규. 이렇게 외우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상이 없으면 계속 진행하고, 이상한 곳이 있으면 이 문으로 다시 돌아가래요. 아, 네? 저기요? 아니 갑자기 예? 예? 아니에요 선생님. 이상이 있자마자 돌아갈 수가 없는데요? 아니 나 갇혀가지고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상이 뭔 상관이야 이거. 예? 화투볼이 있다고요? 다크 소리 왜? 이 있었어 아까 이것도? 아, 저것도 그거구나. 어, CCTV 있었나? 아니 문, 아씨.
물도 있고. 아, CCTV 너무 많아. 없었어. 아니야, 이거 내가 못 봤을 리가 없었어. CCTV. 역시. 야, 이건 딱 봐도 많아. 역시. 딱 봐도 이상해. 눈 감고 봐도 이상해, 저 정도면. 아, 여기 뭐 이상한 밖에 없어? 아니, 전등 이렇게 많지 않았을 텐데? 아니, 이거 왜, 아니, 아, 뭐야. 아니, 이상 현상밖에 없어, 게임이. 에? 예? 어? 전등 원래 이게 맞았나? 이것도 좀 느낌 이상한데? 아닌가? 눈은 좀 많이 튀어나오긴 했었어요. 아니, 근데 문 열었는데 이상한 거 나오면 그냥 바로 죽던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임? 다행이다. 이번에 이상 없겠지. 아씨, 이상 또 있었었어. 아, 이상이 몇 개 있는 거야? 아, 전등 이렇게 일자로 있는 게 이상이었네. 어? 아니네. 아니, 뭐야? 아니, 저 눈동자 왜 떨어져? 아니, 뭐가, 아니, 0층은 적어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뭐가 바뀌었는지, 뭐가 그대로인 건지. 아니, 이거 이상하네, 게임이. 정답을 주셔야지 제가 정답을 맞추죠? 아니, 전등이 원래 이렇게 가까웠나? 아니, 아, 너. 아, 맞나 보다, 방금 게. 오케이, 이해했어. 전등은 저게 맞고. 이제부터 진짜야. 이게 틈 사이를 봐. 이게 원래 해골이었나? 아, 고양이 없었어. 그리고 또 저렇게 뚱뚱한 고양이 없었어. 역시. 눈 똑같고, 문 똑같고.
이건 진짜 이상현상 없다. 이거 있으면 말도 안 돼. 억까임. 저기요? 저분 뭐 하시는 분이죠? 운동 지리시는데요? 많이 신나 보이시는데? 야, 플랭크로 저렇게 온다고? 저거 하면 바로 살 빠지긴 할 듯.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Green light. Red light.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오, 쉣! 오징어 게임이 왜 나오는 거야, 이씨.
Red light.
딱 봐도 이상해. 포도주, 아니, 딸기 주스가 나오고 있어. 나 봤어. 전등은 불규칙한 게 맞습니다. 없다. 이상현상 없어. 역시. 이번에 있을 것 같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아까 마지막 갔을 때 나왔거든요. 없는 것 같은데? 있었어. 네? 아니 왜 뭐 요가 선생님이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백룸의 요가 선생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이 운동이 굉장히 허리 좋아요. 허리 디스크 걸리신 분들은 꼭 이 자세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섹시한데? 나 유혹하는 거 아닐까? 지금 아니 이게 백룸계 야동? 다 붙고 있긴 해.
아씨, 지가 춤추고 있네. 진짜 어이가 없네 게임. 네? 이번에는 정상이려나? 아니야, 아니야, 정상 아니야, 정상 아니야. 아저씨 비키세요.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4층. 맞나? 장갑이요? 원래 장갑 끼지 않았나? 근데 이거 비상구 문 여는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에. 열 필요 없어. 열면 끌려가, 이게 이상이 있으면. 그냥 틈 사이로 보는 것 같은데, 내가 느끼기에. 여기 틈 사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없는 거고. 이번에 딱히 이상 현상 안 보이는데. 모니터 화면이 흰색으로 켜져 있었어요, 흰색. 네?
가짜다. 환풍구가 지금 3개 있어. 환풍구는 2개! 신발 주황색. 본체 없었어. 자, 또 이 컴퓨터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런 본체가 있냐 없냐를 특히 그림이 이상했어. 요거 있었나요, 여러분? 환풍구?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슬슬 고비거든요. 제발! 아씨. 아, 뭐가 있었던 거야!
근데 잘 생각해보면 백룸 자체가 이상현상이잖아.
액자 받침? 네? 어메이징. 네? 네?
뭐야? 아이씨. 이게 뭐야? 아! 눈동자가 왜 날 보고 있지? 이건 뭐지? 이번 진짜 없다. 이거 네? 뭐 하세요 거기서? 뭐 피부에 양보하세요 이런 거예요? 오케이, 고마워요. 고민도 안 했음. 이렇게 화끈한 거 좋아. 고민도 못하게 그냥. 되게 하남자처럼 막 자잘한 거 바뀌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큼지막하게 바뀌는 거 너무 좋아. 근데 내가 보기에 이건 진짜일 것 같다. 나이스. 8인데 왜 안 끝나? 요번 거까지 해야 되나? 소리가 났어야 했어. 어떤 소리야? 얼굴은 원래 이랬던 거 아닌가?
전기 소리요? 전기 소리가 있었다고? 그냥 가면 되는 거지? 내가 보기에도 뭐 없거든? 9. 아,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근데? 어? 네? 네? 갑자기 피지컬 게임이. 아니, 저거 점프 또 되게 멀리 있네? 아, 이거 점프 잘 안 눌려. 아, 진짜. 어, 뭐야? 예? 본인 앞 지린 후 2초 걸렸는데요? 여러분 봤습니까? 2초 안에 백룸 speedrun 하는 방법. 아주 쉽죠? 이거 30층까지 깨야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여러분 일단 여기서 잠시 녹화 종료하고.